이천이십사 년 구월 대한민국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조사에서 또 한 번 충격적인 결과가 발표되었다. 바로 임영웅이 이 위를 차지한 것이다. 많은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어떻게 임영웅이 일 위를 놓칠 수 있었는가? 그 이유를 이해하려면 단순한 인기와 팬덤의 힘을 넘어 그 뒤에 숨겨진 진정한 이유를 알아야 한다. 이번 일 위는 한국을 대표하는 스포츠 선수 신유빈이었다. 스포츠 스타와 가수는 각각 다른 분야에서 활동하지만 광고주와 소비자들이 기대하는 이미지는 다를 수밖에 없다. 신유빈은 그 건강하고 활기찬 이미지를 통해 광고주들에게 강력한 매력을 발산했지만 임영웅은 그와는 완전히 다른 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임영웅의 대중성은 이미 상상을 초월한다. 미스터 트롯에서 첫 등장을 했을 때부터 대중들은 그의 목소리와 실력에 매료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가 보여준 겸손한 태도와 진심 어린 모습에 깊이 감동을 받았다. 이러한 모습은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신뢰할 수 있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그러나 임영웅이 일 위를 차지하지 못한 이유는 바로 이 이미지 차별성에서 비롯된다. 스포츠 스타가 주는 신체적 강인함과 집중력은 소비자들에게 한눈에 보이는 매력으로 다가오지만 임영웅의 감성적 소통 능력은 더 깊은 곳에서 대중과 연결된다. 광고주들은 각 분야에서 고유한 가치를 추구하는 모델을 찾고 있으며 이번 순위 차이는 이러한 가치의 차별성에서 기인한 것이다. 임영웅의 팬들은 그의 이 위 선정에 실망했을지 모르지만 사실 이번 결과는 오히려 임영웅 브랜드가 얼마나 특별한지를 보여준다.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대중과의 소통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팬덤 영웅 시대는 단순히 그를 지지하는 팬클럽이 아니라 그의 성공을 적극적으로 응원하며 사회적 영향력을 발휘하는 강력한 커뮤니티이다. 특히 광고 모델로서 임영웅은 대중과의 꾸준한 소통을 통해 더욱 신뢰받는 인물이 되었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소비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의 진정성 있는 메시지와 함께 호흡하며 지속적으로 그를 지지하고 있다. 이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 만들어내는 긍정적인 분위기는 광고 평판 지수에도 크게 기여했다. 임영웅의 높은 순위는 단순한 인기가 아닌 이러한 꾸준한 자기 발전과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 덕분이다. 그는 미스터 트롯 이후에도 한자리에 머무르지 않고 계속해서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시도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해 나갔다. 이러한 노력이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만능 아티스트로 만들어주었다. 광고주들이 임영웅을 선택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인기도나 팬덤의 크기 때문만은 아니다. 그들이 임영웅에게 주목하는 것은 그의 진정성과 성실함 때문이다.
임영웅은 광고 모델로서 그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특유의 신뢰감을 가지고 있다. 그는 억지스럽지 않은 진정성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광고주들이 원하는 브랜드 가치를 완벽하게 대변한다. 특히 임영웅은 중장년층과 여성 소비자들에게 높은 호소력을 발휘한다. 그의 부드럽고 따뜻한 이미지는 이 타겟층에서 절대적인 인기를 끌고 있으며 광고주들이 그를 선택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다. 식음료, 건강, 패션, 금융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가 광고 모델로 활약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어느 제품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만능 모델이기 때문이다. 임영웅의 성공 방정식은 단순하다. 그것은 바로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이다. 그는 이미 성공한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한계에 도전하며 끊임없이 자기 발전을 추구하고 있다. 이는 그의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광고 모델로서의 활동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 그는 자신이 맡은 광고에서 언제나 진정성을 잃지 않고 소비자들에게 따뜻하고 인간적인 이미지를 전달한다. 광고는 단순히 상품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서 브랜드의 가치를 전달하는 도구다. 임영웅은 광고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신뢰할 수 있는 이미지를 전달하며 이로 인해 광고 효과는 극대화된다. 광고주들은 단순히 단기적인 효과를 바라보지 않는다. 그들은 모델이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지속적으로 줄 수 있는 인물이길 원한다. 임영웅은 바로 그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시키는 모델이다. 또한 임영웅은 논란에도 강한 인물이다. 그가 가끔 논란의 중심에 설 때도 있었지만 그는 항상 정직하고 성숙한 태도로 이를 대처해왔다. 이러한 모습은 오히려 그를 더욱 신뢰받는 인물로 만들었다. 광고주들은 모델이 대중에게 어떻게 보이는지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임영웅은 논란을 기회로 삼아 자신의 이미지를 더욱 강화시켰다. 임영웅이 이 위를 차지한 진짜 이유는 단순한 인기 경쟁이 아니다. 그는 브랜드 가치가 이미 확립된 인물이며 그의 진정성과 성실함은 대중과 광고주들 모두에게 큰 신뢰를 얻고 있다. 스포츠 스타와 가수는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번 순위에서 임영웅이 이 위를 차지한 것은 그의 독특한 브랜드 가치를 보여주는 중요한 결과다. 임영웅의 팬들은 이 결과에 대해 실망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그는 이 위라는 자리를 통해 광고 업계에서 더욱 강력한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의 영향력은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할 것이다. 광고주들과 대중이 임영웅을 선택하는 이유는 단순한 스타성에 머물지 않고 그가 보여주는 꾸준함과 진정성 덕분이다. 임영웅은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니다.
그는 브랜드 그 자체이며 그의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 소비자들은 이미 신뢰를 바탕으로 그를 받아들인다. 광고계에서 임영웅이 차지한 위치는 단순한 이 위가 아닌 그 이상의 가치를 의미한다. 또한 임영웅의 성공은 한국을 넘어 국제적으로도 많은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특히 그의 탁월한 가창력과 광고 모델로서의 성과는 여러 나라에서 활발한 분석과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 국제 분석가들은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과 성실함, 그리고 진정성이 그의 성공을 이끈 핵심 요소라고 입을 모은다. 임영웅의 노래는 단순히 음정과 박자를 맞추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청중에게 깊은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미국의 한 음악 평론가는 임영웅의 목소리는 단순히 아름답다기보다 그 목소리 안에 진정성과 소통의 힘이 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의 감정을 움직이게 만들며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중요한 이유다라고 평가했다. 또한 영국의 음악 평론가들도 임영웅의 무대 장악력과 그가 노래에 담는 진정성에 주목하고 있다. 임영웅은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감정과 스토리를 전달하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 그의 공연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깊은 감동을 준다. 이는 그가 많은 팬들로부터 꾸준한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다라고 분석했다. 국제 광고 분석가들 또한 임영웅의 광고 모델로서의 성공 요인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다. 그들은 임영웅의 광고가 단순히 소비자들에게 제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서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지적한다. 임영웅은 꾸준함과 진정성을 바탕으로 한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구축하며 이를 통해 광고주의 신뢰를 얻었다는 것이다. 프랑스의 광고 전문가 중 한 명은 임영웅은 단순히 얼굴만 내미는 모델이 아니라 소비자들에게 진심을 전달하는 광고인이다. 그의 부드럽고 진정성 있는 이미지는 특히 중장년층 여성들에게 깊은 호소력을 발휘하며 이는 그가 다양한 제품군에서 광고 모델로 기용될 수 있는 중요한 이유다라고 설명했다. 또한 일본의 광고 분석가들은 임영웅이 대중과 소통하는 방식이 광고 효과를 극대화한다고 평가했다. 임영웅은 단순한 이미지 메이킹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자신의 이미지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발전시킨다. 이러한 소통 능력은 그가 광고 모델로서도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결정적인 요소다라고 전했다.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도 그의 광고 성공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는 분석이 많다. 특히 영웅시대는 온라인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임영웅이 출연한 광고를 적극적으로 소비하고 그에 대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확산시킴으로써 광고 평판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미국의 광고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팬덤이 유기적이고 강력한 마케팅 도구로 작용하고 있다고 지적하며 임영웅의 팬들은 단순한 팬이 아닌 그의 브랜드 가치를 직접적으로 높이는 중요한 힘이다라고 강조했다.
임영웅의 성공은 한국을 넘어 국제적인 무대로 확장되고 있다. 그는 광고 모델로서의 성공을 통해 다양한 해외 브랜드들로부터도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그가 전달하는 진정성 있는 메시지는 글로벌 소비자들에게도 큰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특히 아시아 시장에서는 그의 따뜻한 이미지와 성실한 태도가 광고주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으며 이는 그가 글로벌 브랜드의 얼굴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가능성을 크게 열어주고 있다. 싱가포르의 광고 분석가는 임영웅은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독보적인 브랜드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그의 진정성은 국경을 넘어 소비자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이는 그가 글로벌 광고 시장에서도 중요한 인물로 떠오를 수 있는 이유다라고 분석했다. 또한 임영웅의 꾸준함과 성실함은 그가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중요한 요인으로 꼽힌다. 미국의 광고 전문가들은 임영웅은 이미 한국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지만 그의 꾸준한 자기 발전과 성실한 태도는 그가 앞으로도 글로벌 시장에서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중요한 자산이다라고 평가했다. 국제 분석가들은 임영웅의 성공을 단순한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지 않는다. 그들은 그의 성공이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 진정성에서 비롯되었으며 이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줄 중요한 요소라고 입을 모은다. 그의 탁월한 가창력과 감성 전달 능력, 그리고 광고계에서의 성공 공식은 그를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스타로 만들어주고 있다. 임영웅은 단순히 가수가 아닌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 대중들은 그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그를 받아들인다. 그의 진정성 있는 이미지는 광고주들에게도 큰 호소력을 발휘하며 앞으로도 임영웅은 광고계에서 독보적인 성공을 이어나갈 것으로 기대된다.